음? 음. 탄산도 카페인도 음? 색소도 없다 그래서 있다 우리 몸에 대한 의의 <laughs> 전통의 맛이 담긴 항아리 그래 신토부리 회의할 땐 다같이 음? 238 비율이 음, 놀랍지 않나 비락스케는 겁도 있지! 아메우리카노 음. 대신에 몸에 대한 의리! 엄마 아빠 동생도 의리! 음. 음. 의리집! 의리음료! 음. 마무리 나는 이것으로 팔도아의 의리를 지켰다 광고주는 갑! 나는 의리가 우리의 건강과, 몸에 대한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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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의리 있게, 비락시켜. 발톱! <laughs> <laughs> <laughs>